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일까? 아픔과 슬픔이 없는 나라인가요? 하지만 이곳은 그렇지 않은 걸. 하나님 나라에 살고 싶어요.
하나님 나라는 이곳이란다. 여전히 아프고 슬픈 일이 있지만 행복과 기쁨이 여전히 있는 걸. 우리가 하늘과 땅의 통로야.
이 땅에서 하늘 뜻을 품고 사는 자들, 믿음으로 하늘 뜻을 보여주는 자들,
보내어진 자리에서 동참하는 자들, 믿음으로 주님 보길 소망하는 자들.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사 회복하고 통치하시네.
주님이 이곳에 나타나 오시는 날 세상과 우리는 완전하게 변할 거야.
이 땅에서 하늘 뜻을 품고 사는 자들,
믿음으로 하늘 뜻을 보여주는 자들, 보내어진 자리에서 동참하는 자들, 믿음으로 주님 보길 소망하는 자들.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너희에게 전해줄 거야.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인걸. 그가 다스리는 그의 나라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사 회복하고 통치하시네.
주님이 이곳에 나타나 오시는 날 세상과 우리는 완전하게 변할 거야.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아동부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하는 찬양, 은혜의 찬양 잘 들으셨죠? 어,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힘겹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계십니다. 어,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고, 어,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단지 힘들고 어려운 시간으로 여겨지겠지만은 우리에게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어, 더 가까이 경험하는 그런 은혜의 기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어려움이 지나가는 과정 중에 우리 친구들도, 우리 선생님들도, 우리 부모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복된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하고, 우리 모두가 다 주 안에서 하나 되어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경험하는 그런 귀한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사랑해 주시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동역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부모님들, 또 우리 교사님들에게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으로 빚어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친구들 되어주시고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가는 우리 아동 모든 친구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